올해도 어김없이 금리를 올렸습니다. 열 번째로 올렸고 이제 뉴스를 봐도 이제는 금리 인상이 점점 끝나가는 것 같다.
네. 네.
그런 기대감들이 또 주식에 선반영이 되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예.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금리만 먼저 말씀을 핵심적으로 딱 드리면 금리 인상은 한 번 올리거나 아니면 없다. 나는 없을 것 같아. 난 삼월에도 안 올릴 것 같아.
아,
고용지표가 막 세게 나와서 더 올린다고 막 레토릭을 막 하긴 하는데 연준 위원들 와갖고 이거 하잖아요.
음, 음,
근데 더 못 올릴 것 같아. 솔직히 말하면. 음. 실물 경제가 원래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표 같은 걸 보면 갸들이 그렇게 부러질 때는 금리를 내리기 시작해야 돼요. 근데 지금 인플레 때문에 못 내리는 거거든요.
음,
그런데 아마 더 올리지는 못해도 고원지대를 형성해서 쭉 끌고 갈 것 같아요.
음,
저는 조금 비관적으로 봤을 때는 저 정도 상황이면 빨리 내릴 거다라고 봤거든요. 고원지대가 길지 않을 거다라고 봤어요. 근데 지금 얘기하는 걸로 봐서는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유지한다라고 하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조금 지켜봐야 되는 것 같고 고용시장에 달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음,
근데 지금은 이제 금리 인상 속도, 폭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음,
이 퍼센트하고 삼 퍼센트는 굉장히 차이가 있고요.
그쵸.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올린다? 그럼 이건 그냥 망하라는 거예요.
어,
이거는 그냥 니들 안 되겠다. 니들 그냥 숨통을 조여버릴게.
네,
이거기 때문에 갈 가능성 없어요. 그리고 이 년물 국채금리하고 Fed 기준금리하고 코어 피씨이하고 같아져 버렸어요.
음,
더 역전돼서 Fed 기준금리가 더 높아요. 보통 이런 경우에는 조금 있으면 동결하거나 내려버려요.
아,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중요한 건 금리 정책을 써서 빨리 왔는데 이게 스며들면서 어떤 효과를 낼 건지, 그 스며드는 기간, 물을 쫙 뿌려놨어.
음, 음,
그리고 쭉 보는 거지. 음, 어떻게 되나 보자 이거거든요.
어떻게 되나? 음,
그 기간이 이천이십삼 년일 거예요.
음,
그러니까 별 문제 없다고 생각하고 종목들은 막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하고 평상시 하던 대로 시장은 자기 리즘을 만들 겁니다.
음,
그런데 그 와중에서 잘못 물리면 혹시라도 리세션에 진입했다라는 신호가 터지면서 시장이 빠지기 시작하면 예, 회복이 어려울 수도 있어요.
큰 코 다칠 수 있겠네요.
회복이.
음.
그러니까 네.
그러면 이제 물을 뿌려놨다고 말씀을 해주셨고 금리 인상은 아니지만 어쨌든 고원지대를 쭉 이을 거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금리 인상이 쭉 이어져서 물이 촥 뿌려지고 나서 그게 스며들면 올해에는 어떤 상황들이 좀 경기에는 펼쳐질까요?
네. 어, 올해는 그런, 그런 상황이 되면은 일단 산업, 생산, 그 다음에 소비, 투자 모든 게 감소하게 돼요.
음, 음,
제일 중요한 건 투자인데 금리를 올린다라고 하는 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미래에 돈을 끌어다가 지금 쓰는 거에 대한 가, 가격을 높여버리는 거잖아요.
음,
일억을 갖다가 땡겨서 쓸 때 십 퍼센트라고 하면 구천만 원에 쓴 거잖아요.
음.
근데 이십 퍼센트로 땡겼으면 팔천만 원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어, 그러네요.
그러니까 미래를 땡겨 쓰는 거에 세대 간의 어떤 그 경제적인 부분들을 조율하는 거에 있어서 지금 미래를 땡겨 쓰지 못하도록 한 거예요. 미래를 위해서 더 돈을 밀어라.
음.
그러니까 현재 소비와 현재 투자가 감소하게 되죠.
그러니까 막아놓은 거군요. 예.
막아놓은 거죠. 갸가 그렇게 되면 공장에서는 투자, 시설 투자 크게 안 할 수밖에 없고, 그럼 사람들 자르게 될 거고, 그러면 그 사람들은 집 안 살 거고, 소비 줄일 거고, 그렇게 되니까 투자가 감소하면 일, 이 년 있다가 경제는 downturn에서 회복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음.
그러고 나서 다시 금리를 낮추는 건 그러면 다시 미래를 때려다가 현재 투자를 해. 근데 그거 싸게 해줄게. 이거거든요.
음.
그럼 금리를 낮추면 그때부터는 투자가 어딘가에서 막 일어나겠죠.
아.
그럼 뭐가 투자를 되느냐? 이거를 앞으로 잘 될 거에 대한, 잘 될 산업에 대한 투자로 들어가게 돼 있죠.
아, 성장할 사업에 대한.
그렇죠. 예. 그래서 금리를 내리면 성장주가 가는 이유가 그래서 그런 거죠. 그렇죠.
그러네요.
멀리 내다보고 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 예를 들어 애플하고 테슬라가 성장주였죠.
음, 그쵸.
그동안엔. 근데 이미 자기의 엠파이어를 구축을 했기 때문에 걔들은 수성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쵸.
그러니까 걔들은 금리를 올려야 더 좋아.
음.
리비, 리비안부터 시작하고 뒤따라오는 애들, 일단 포드 이런 애들, 니들 금, 고금리 때문에 한번 죽어봐. 나는 멀쩡하거든. 이거 내, 어, 어, 내 물건 잘 팔리거든.
딱 철옹성이 있으니까. 음.
나는 버틸 수 있어. 나는 지방에, 그러고 다른 애들 죽어버려요.
음.
그러고 나면 그런 기업들이 다시 빠졌다가 첫 번째로 올라오겠고, 두 번째로는 이게 이렇게 올라가고 이런 상황들이 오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제 투자의 맥에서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소비 같은 것들은 침체가 일어날 거고, 자동 안 팔고 그렇게 될 겁니다.
음. 점점. 네.
그래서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이사님께서는 절대 인하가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하셨지만 만약에 연준에서 pivoting을 딱 해가지고 자 이제 금리 인하합니다 라고 올해 안에 했다.
응, 응, 어, 만약에
이런 가능성은 없을까요? 이런 가능성 자체가 없을까요?
없어요. 그, 그거는 absolutely no예요. 왜냐하면 인플레 지표가 후행 지표라서 그래요.
아,
사람이 고용되면 삼 개월 있다가 이 사람이 고용된 걸로 잡힙니다. 그러고 나서 한 달 있다 이 고용 데이터 잡히니까 지금 고용된 사람은 사 개월 있다가 통계 데이터에 잡혀요. 그걸 보고 정책 당국이 금리 결정을 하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금 보면 지금 이월이죠. 이월 다 갔죠, 이제. 삼월 있고 그 다음에 에프오엠씨가 연간 여덟 번밖에 없죠. 그러니까 그 중간에 뭔가 큰 일이 일어나서 세계 경제가 빠그러지는 상황이 오지 않는 이상, 전쟁 터지거나 뭐 이래서 그렇게 하지 않는 이상 그렇게 할 가능성은 제로다.
음. 없다.
없어요. 그러니까 구십구 퍼센트예요.
아,
없어요. 그건 없고, 혹여나 혹여나 정말 금리를 거기서 빠그러뜨려 갖고 내리는 상황이 온다. 그럼 도망가야 돼요.
아, 도망가야 된다.
<laughs> 금리 인하는 좋은 게 아니에요.
아, 지금 상황에서는 좋은 게 아니다.
그런 게 아니에요, 지금.
아,
금리 인하하면 경기 부러진다라는 걸 개런티 해주는 거예요.
어,
경제학 교과서 혹시 보셨으면 맨 마지막에 합리적 기대에 의한 시장 변동 이런 거 나오죠. 원, 원론에.
음, 음, 음.
합리적 기대가 뭡니까?
당연히 일어날 거라고 생각하는 일들에 대해 기대하는 거죠.
그, 그렇죠.
네.
예를 들어서 옛날에, 지금은 내비게이션 실시간 반영을 하지만 제가 여의도에서 출발해서 퇴근 시간에 되면 저쪽 청담대교 돌아가고 수서로 돌아가는 거, 저기 세곡동으로 들어가는 거 하나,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는 그 경부고속도로 타고 들어가는 거 하나, 이 세 가지예요.
음, 음,
근데 딱 출발할 때 라디오를 탁 키면 오십칠 분 교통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앵커들이 와, 한남대교 막히니까 청담대교로 가시면 좋겠습니다 하고 청담대교 가면 차 청담대교로 다 몰려있어.
음. 꽉 막혀있죠. 예.
그러니까 나는 출발할 때 거기서 앵커가 청담대교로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하면 나는 경부고속도로로 가. 이게 뭐냐?
음. 아.
합리적 기대야.
하.
합리적 기대에 의한 시장 움직임, 요게 바로 그거거든요. 요거를 주식 투자에도 쓰셔야 됩니다.
음.
그래서 요거를 금리를 낮추시, 낮춘다라고 하는 건 당신들 성장주에 투자하세요라고 하는 건 그게 아니고 지금 경기가 안 좋으니까 피해 있다가 충분히 금리가 낮아진 상태에서 성장주를 준비하세요라는 시구, 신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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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제 제가 들, 지금 듣기에는 오히려 금리 인하가 안 오고 그냥 이렇게 금리 인상이 쭉 이어지게 되면 뭐 어쨌든 간에 똑같은 상황이 계속 이어지는 거니까 어, 과거랑 비교했을 때 오히려 내 스탠스를 정하기엔 되게 좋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이천이십삼 년이 단순하게 위기 상황인 건지 아니면 위기 속에 어느 정도 기회, 숨은 기회들이 좀 있는 시기인지 요게 좀 궁금합니다.
네. 음. 어, 진짜 저점과 고점 이런 것들을 다 제 개인 유튜브에 올리면서 사람들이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 하는데, 이제 사람들이 이런 거예요.
음.
손실을 많이 봤으니 바닥에 내려왔을 때 빚을 때려 박아서라도 올라가는 걸 태우고 싶은 거예요.
음.
근데 나는 그걸 안 했으면 좋겠는 거예요.
음. 음.
이거 박스권에서 그러다가 박스권 예상치에 도달하지 못한 상태에서 밀려버리면 그러면 빚만 남거든요.
그죠.
그래서 나는 그걸 하지 말라고 영상에서 계속 얘기하고 위험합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음.
recession이라고 하는 모습에 대해서 지금 recession 없다 이런 얘기 해요. Recession 봤냐 너? 못 봤다.
음.
소프트 랜딩이다. 뭐가 소프트 랜딩이냐? 어떻게 하는 게 소프트 랜딩이야? 물어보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소프트 랜딩? 십 퍼센트 지, 주, 지수 조정하거나 이십 퍼센트 조정하면 소프트 랜딩하고 말끝을 흐린단 말이에요.
음.
정의 자체가 불명확한 걸 가지고 거기서 이거다 저거다 따지고 있는 것 자체가 이게 아메바들이는 거야, 이거.
음. 그러니까 기준이 정확하게 객관적으로 없는데 왔다 갔다 하는 게 이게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recession이냐 아니냐를 보려고 하면 도대체 recession의 모습이 어땠는지.
음.
그러면 recession에 진입하는 거잖아요. 진행되는 과정에서 recession이 어떤 거는 제가 다 얘기하고 다녔어요, 방송에서.
음.
Recession 진입할 때 우리는 그냥 단순하게 눈을 감고 아, 새벽 기도하다 영감 얻어가지고 야 이거 recession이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거든요. 계기판들이 다 있단 말이에요. 이게 다.
음.
지표들이 다 있어요. 그러면 그 지표들을 보았을 때 지금하고 많이 다르냐?
음.
첫 번째. 두 번째, 그러면 recession이 나올 때 말 그대로 recession이라면 그런 실물 경제 지표들이 막 부러졌느냐? 이 두 가지 질문을 해봐야 돼요.
아, 아니죠, 아직.
근데 아니야. 멀쩡해.
음.
경제 성장률이나 뭐 생산 지표나 이런 것들이 멀쩡할 때 recession 들어가요.
아.
그러니까 recession 들어가면 우리가 recession을 알아볼 만큼 recession이다라고 하는 건 그건 한참 중증 환자에 들어간 거예요.
이미 많이 진행된 상태.
많이 진행된 거예요.
예.
지금 recession이 아닌지 긴지는 recession의 본 모습을 본다라고 하면 비슷해요.
음.
진입 시점으로 들어오고 있어 지금.
음.
지금 recession에 대해서 너무 피상적으로 알지 마라.
음.
그리고 모르는 기준에 대해서 소프트 랜딩, 기준도 없는 거에 대해서 한다. 소프트 랜딩의 기준은 딱 한 가지예요. 경제가 안 부러지면 소프트 랜딩이에요.
음.
그러면 공공 년과 공공 년 닷컴 버블이 있어요. 칠십오 퍼센트 빠졌습니다. 고점부터 저점까지. 공칠 년도까지는 사십칠 퍼센트 빠졌어요.
음.
그럼 두 개 중에서 지표만 놓고 봤을 때 어떤 게 소프트 랜딩, 어떤 게 경, 그, 그, 그거예요. 그러면 감히 누가 공칠 년도를 소프트 랜딩이라고 안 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지수는 근데 덜 빠졌잖아요, 얘보다.
음.
그런데 칠십오 퍼센트 빠진 공공 년도를 경제적인 측면으로 볼 때는 소프트 랜딩이에요.
오.
경제 안 부러졌어요. 한 분기 마이너스 나다가 그 다음 분기 플러스 나고 그 다음 분기 마이너스 났는데 이거는 두 분기 연속 지디피가 마이너스 나는 recession 상황이라고 정의하기 매우 애매한 상황이었던.
음. 음.
그런데 그거를 recession이라 잡았단 말이에요. 실업률이나 경제 상황이 회복되거나 이런 거에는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음.
그리고 무엇보다 부동산. 그러니까 고용시장하고 부동산 보고 소프트냐 하드코어냐 결정하는 거고, 지금 부동산은 고평가였다가 조금 내려왔기 때문에 이게 크러쉬가 나서 여기서부터 더 빠지는 상황이 아니면 하드코어 랜딩 없어요.
음.
이게 부동산이 이렇게 빠져야 실업률이 확, 확 올라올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하드코어 랜딩이에요. 근데 지수가 오십 퍼센트 빠진다고 해서 십 퍼센트 빠진다고 해서 그게 하드코어 랜딩의 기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러니까 너무 지엽적인 부분만 보고서 야 이거 경착륙이다 연착륙이다 판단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경제 전반적인 상황이 지금 안 좋아졌는지 좋아졌는지로 판단해야 정확한 판단이다 이런 말씀 해주시는 것 같은데, 그러면 결국에 경기는 이런데 저희는 뭘 해야 되나요?
그렇죠. 네. 네.
개인으로서는 어떤 걸 해야 될까요?
개인 빚 갚아야지. 지금 빚 많잖아요.
어,
빚 갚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최대한 저축 많이 하시고 씨디를 많이 하십시오. 그리고 주식 투자는 주식 투자보다는 이티에프 같은 거, 지금 막 왔다 갔다 하는 종목들, 이제 뭐 하-, 젊으신 분들은 그런 걸 좋아하시고 잘할 수도 있는데, 저만 돼도 저도 예전에 똑같았어요.
음, 음,
좋아했어요. 그러니까 특히 뭐 그에 대해서 말리고 싶은 생각 없지만 나중에 돌아보니 그런 것보다는 조금 기다리고 있다가 확실한 쪽에서 때려 박는 게 재산 증식에는 더 좋더라.
음, 좋다.
음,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채권 같은 거 굉장히 좋아요.
음,
금리가 올라갔을 때는 채권에 넣는 게 좋아요. 채권, 야, 너 채권 삼 퍼센트, 사 퍼센트짜리 갖고 그게 무슨 돈이 된다고 그러냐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거 아닌 거 알잖아요. 경-, 경영에서 알잖아요.
아, 알죠. 예, 그죠, 그죠.
채권 duration 알죠? 네, duration. 국채는 다 할인채이기 때문에 채권의 만기와 duration은 같다.
음, 음,
duration은 곱하기 원금을 회복하는 기간이기 때문에 지수가 일 퍼센트 움직이는데 duration이 삼십이다. 그럼 삼십 퍼센트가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채권 금리가 올라가면 채권 가격은 내려가니까 최고 고점에서 채권 주식을 사면 내려오면 주식 채권 올라가는 거죠.
음.
그러면 duration 곱하기를 해서 그런 거죠. 사 퍼센트였다가 일 퍼센트까지 떨어지면 삼 퍼센트입니다. 곱하기 duration 삼십 배, 그러면 구십 퍼센트 먹는 겁니다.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금리를 끄잡아 올리면 경기를 죽이겠다는 거고, 고원지대를 하다는 건 경과를 지켜보겠다는 거고, 금리를 내리기 시작하면 내가 처방한 것이 이펙트가 나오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거를 Fed가 인지하고 내리기 시작했던 거고, 그러면 채권이 플러스가 나는 상황이 지나고 나서 저금리가 된 상황에서 채권 바꿔서 주식 때려 박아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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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 없다.
이거는 문제없는 정도가 아니라 이걸 거의 주식 투자를 예술의 경지로 끌어올려가지고 이건 아. 거의 평경장 수준의 이런 어떤 주식 그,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트죠, 아트.
아트.
모라일체의 경지.
예.
여러분 잘 보십시오. 유가가 백이십 불에 가면 이런 논리입니다. 진짜 제가 이거는 아, 여기 분위기가 좋아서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진짜 이거 딴 데 가서는 얘기 안 하는데, 그 진짜 요건 진짜 이거 별표 빡 해가지고 그래서
어우, 요거, 요거 중요한 거네요? 예. 아, 별표 빠, 여, 여기, 이, 이, 구독자님, 여기 별표, 별표입니다, 별표.
예, 이길 수 있는 싸움만 하시면 돼요.
음.
유가가 백이십 불에 갔잖아요. 음. 그러면 백삼십 불 간다, 백오십 불 간다, 골드만삭스에서 뽐뿌질해요. 지들 거 처분해야 되니까.
음.
그렇죠? 근데 백이십 불은 어떤 상황이냐? 걸프만에서 전쟁이 터지고 석유 수요가 폭증하고, 하여튼 역사상 그런 이벤트들이 딱 일어났을 때 그 이상으로 가면 무조건 유가 때문에 recession이 나든 아니면 뭐 경기 침체가 와서 recession이 오든 뭐가 하여튼 오는 거야.
음.
유가 백이십 불은 못 견디는 상황인 거야.
음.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경기 침체가 오면 유가 부러질 거고, 그렇죠? 금리 인상하면 달러의 반대 포지션에 있는 선물시장, 상품시장 빠질 거고, 그러니까 그럴 때는 원유 인버스를 찍으면 되죠. 그죠?
어.
그거와 똑같은 논리로 채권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음.
국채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백 퍼센트를 먹는데 재밌는 건 이게 복리란 말이에요.
그죠.
일 점 삼 올해 먹었어. 일 점 삼이야. 거기다 또 일 점 삼이야. 일 점 삼에 삼이야.
그쵸.
얼마 될 것 같아 이게. 그런데 국채니까 미국이 망하지 않으니까 때려 박아도 되죠.
안정적이기도 하고.
이길 수 있는 자리를 가시면 됩니다.
음.
최근에 이제 전문가들이 얘기한 게 피비알 영 점 팔 배, 영 점 구 배에서는 주식을 사면 된다. 음. 대부분 올라가잖아요. 근데 그 양반들이 얘기하면 그게 맞든 틀리든 전문가 집단에서는 그게 다 통해버려요. 연기금이나 기관들이 움직여버려요.
음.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가 버리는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주식 투자할 때는 이 큰 돈의 흐름과 축소에 맞게 거기서 이기는 자리만 딱 들어가서 기여를 높여야 된다라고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 지금은 이길 자리가 있느냐?
음.
뭐 코스피 지금 열두 배가 넘어요.
음.
자기 이익 대비. 매우 강세장이야.
음.
보통 여기서 들어가면 실패할 확률 매우 높아요.
미국 에스앤피 기준 십구 배, 십구 점 사 배예요. 어, 그저께 또 올랐다 내려왔으니까 그렇지.
음.
십구 점 사 배예요. 그거는 매우 강세장이에요. 그 어느 정도 강세장이냐? 이십 년 만에 한 번 오는 강세장이에요.
오.
공공 년 기준으로 하면 안 돼요. 그거는 백 년 만에 한 번 오는 강세장이었어요.
올까 말까 하는 건가?
올까 말까 안 돼요. 페드에서 정책 실수 안 했으면 그렇게 안 왔어요.
음.
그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그런 자리에서는 투자하면 어렵다. 장기적으로 만약에 이티에프를 가지고서 장기 투자를 미국 지수에다 투자하잖아요. 앞으로 오 년간 기대 수익률이 제로예요.
어.
그러니까 채권이 낫다는 것이죠.
채권이 낮다 지금은.
네, 그렇죠.
아.
그래서 그런 전략들을 잘 피우면서 가시면 되고, 뭐 투자자들 지금 기다려줘요. 충분히 시장은.
음.
이천 밑으로 빠지고, 이, 심지어는 천팔백까지 빠질 거라고 하는데 천사백까지도 빠지고, 그런 기회 때는 정말 어디 가서 돈을 끌어다가 그냥 때려 박아야 돼요.
음.
근데 그때 되면 아무도 돈이 없어.
못하죠. 예.
뭐 없어. 그게 recession이에요.
지금은 좀 힘을 이렇게 모아놨다가 딱 사냥감이 제대로 나타난 것 같을 때 그때 딱 사냥해가지고 조금 더 이 파이를 키워야 된다라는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좋습니다. 이 부 끝나면서 제가 또 책에서 봤던 얘기가 떠오르는데 그 용돈 받고 싶은 아들 얘기 하셨잖아요.
네.
딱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듣고 싶은 말만 듣고 반등장 오니까 아 이제 조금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지만 너무 지엽적으로 보지 마시고 이렇게 이사님처럼 전문가들 얘기 그리고 지표 기준들 이렇게 세워가지고 잃지 않는 한 해가 돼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예. 예. 네. 음. 네.
네, 여러분, 네, 코코 옆에 있는 저 잘생기고 얼굴 작고 말 잘하는 저 훈남의 총각은 <laughs> 과연 누구인가 라고 궁금하고 계셨죠.
음, 네.
네, 맞습니다. 저희 또 이제 월급쟁이부자들 함께 해주실 이렇게 또 새로운 엠씨 분을 저희가 이렇게 같이 하게 됐는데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구십일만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저는 구십이만인가요?
구십이만.
정정하겠습니다. 구십이만 구독자님들 바-, 반갑습니다. 저는 김세중이라고 하고요. 월부티비 진행을 새로 맡게 됐습니다. 그래서 코크님은 부동산에 굉장한 전문가시고 여기 나오시는 분들은 굉장한 각 분야의 전문가이지만 저는 사실 구독자님들이랑 거의 비슷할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진행자이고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구독자님들의 눈높이에 맞는 질문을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으로 이 진행자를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어, 궁금하신 게 있으시거나 그리고 또 아, 모르는 게 있으시겠다면 저랑 똑같은 마음으로 댓글 남겨주시거나 이러면 제가 열심히 질문해 드릴 테니까 앞으로 예쁘게 봐주세요.
네, 앞으로 또 김세종 엠씨님과 함께 또 다양한 또 게스트분들과 함께 하게 되실 텐데요. 네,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도 함께 오래오래 하고 싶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응원해주세요.